안녕하세요. 급등일보의 야망인 남자 메이스입니다. 어, 오늘 칠월 팔일이고요. 칠월 팔일 시작하기 전에 이제 뭐 데이비드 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고, 뭐 베스파, 어, 네, 관리 종목 해지되면 내일 또, 네, 뭐 내일도, 내일 기준으로 이제 오늘이었겠죠. 오늘도 코로나 관련주들이 강했고, 어, 내일도 강할 것 같습니다. 하고 엘아이지 넥스원, 어, 잘 모르겠어요. 이게 방사능 업체인가요? 좀 이게 거의 일조 가까운 대형주인 것 같은데, 뭐 한미 그런 방산 그거네요. 어, 지금 방산 이슈가 없기 때문에 뭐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잘. 방산 이슈가 이게 한미 미사일로 아마 움직였던 것 같은데, 일단 대형주 자체가 조금 개인적으로 별로 안 하는, 잘 안 건드리고, 어, 저 이런, 저 이 종목을 한 번도 매매한 적이 없어가지고, 근데 뭐 차트 흐름 봐보면은 그래도 뭐 잘 움직이는 것 같네요. 한 십삼 퍼센트까지 가고, 오늘 지수가 빠지면서 빠졌는데 뭐 수급도 그냥, 그냥 그런 것 같습니다. 하고 아까 베스파를 말씀해 주셨는데, 어, 이게 아마 게임 관련주죠. 근데 이게 요날인가? 이월달인가요? 이십이 퍼센트에서 무슨 이슈가 있어서 그때 빠진 걸로 알고 다음날 뭐 잘못 팔았나 하여튼 무슨 악재에 있어가지고 이월달을 봐보면, 아, 이게 네, 관리 종목으로 이렇게 많이 빠졌는데 다음날 상한가로 했던 기억이 나는 종목인데요. 이게 게임 관련주인데 수급이 괜찮다고 하신 것 같은데, 오늘 뭐 외국인이랑 수량을 보면 기관 조금 들어왔네요. 조금 금액으로 봐야 되나? 수량으로 보면 조금 들어왔는데 뭐 거래량 엄청 저조하고, 뭐 근데 관리 종목 일단, 어, 관리 종목을, 관리 종목 해지만 돼도, 어, 그 관리 종목 해제 타이틀만 돼도 주가는 슈팅이 남는, 납니다. 이 베스파뿐만 아니라 관리 종목 딱지를 대, 떼게 되면은 약간 뭐 안전해졌다 그런 게 이제 시장에서 인식을 해서 주가는 팍 튀어 올라요. 그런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오늘 어제 말씀드린 것 같은데, 아, 맞아. 이 제놀루션이 오늘 어제 많이 갔죠. 제 영상에서 여기 텍스트로는 안 써놨는데 시세나 그런 거 보시면은 이제 제놀루션이 핵산, 아, 핵신 그거 추출 키트인가요? 예, 이거 뭐 추출, 아, 진단시약 그런 걸 해서 이게 아직 시세가 안 난 것 같다 해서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시세가 났죠. 지금 그래서 지금 이런 걸 아시다시피, 아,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금 순환매 장이고요. 현재 시간에 봐보면, 어, 시수익이 상한가를 갔네요. 오늘 외국인이랑 기관 투신 수급 들어왔고, 진단키트 관련주인데 이천육백칠십 원. 여기 일단, 어, 전고점 뚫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지금 한 요 정도가 칠십 원인데 딱 전고점 뚫고 시작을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쯤부터 갭, 이거 상한가로 지금 마감을 했는데 백오십만 주나 싸, 체결이 됐어요. 지금 쌓인 장, 잔량은 육백만 주 정도 되고, 어, 여기 저항선 뚫고 강하게 시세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그젝스는 윤석열 관련주인데, 아, 지금 이거 유상증자 제삼자 배정이 호재기 때문에 주주 배정이면은 악재인데 삼자 배정은 호재인데, 회사가 어딘지 봐볼까요? 주 삼자에서 지금 이제 유상증자로 간 것 같고요. 제삼자가 뭐 운영자금, 뭐 얍글로벌이래요. 얍글로벌이 뭐 가든 것 같은데 이 회사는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. 하고 그래서 지금 약간 동향 우가 가는 것으로 보여지고, 이씨에스가 살짝 눈에 띄네요. 지금 양지사도 갑자기 이제 약간 품절주로 시장이 별로 안 좋을 때 가는데, 어, 그 전에 오늘 지수를 한번 봐보시면, 어, 이게 오늘 코스닥인데요. 간만에, 어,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. 엄청 많이 빠진 건 아닌데 그래도 계속 이렇게 찔끔찔끔 올라가다가 한 이 퍼센트만 빠져도 많이 아프긴 하죠. 거의 지금 지수가 이 퍼센트 빠진다고 보시면은 곱하기 두 배 정도는 거의 모든 종목들이 한 사, 오 퍼센트 정도는 빠진다고 보셔야 되거든요. 장중에 거의 이 퍼센트까지 갔다가 이제, 음, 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횡보하다가 이제 끝나졌고요. 그에 반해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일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종가가 최저가네요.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밑꼬리 달면서 올라오긴 했는데, 어, 내일도 약세면은 이십일선까지 한번 터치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. 어, 과거와 약간 비슷하게 보시면 여기에서도 계속 올라오다가 한번 이제 한 일 퍼센트 정도 가까이 빠지고 이렇게 며칠 횡보하다가 짝짝짝 계속 이제 오월 달에 짝짝짝 빠지는 그런 모습이 나오긴 했었죠. 지금 그래서 오늘 큰 장대 양봉 한 이 퍼센트 그래도 많이 빠진 거긴 하죠. 큰 이슈가 없는데 이렇게 빠졌고, 코스피도 지금 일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계속 빠졌는데, 그래서 오늘 종목들이 코로나 테마 빼고는 다른 그런 관련주들은 많이 빠지긴 한 것 같아요.
빠져가지고 어, 지금 코로나가 더 심각해지고 있어서 뭐 지수가 빠진 게 아닐까. 또 오늘 옵션 만기일이어가지고 그런 게 있는 것 같고, 지금 코로나 라이브가 또 지금 플러스 십삼 명이 됐어요. 지금 실시간인데 계속 가파르게 오르고 있죠. 그래서 와, 이 상태면은 거의 뭐 천 명 가까이 찍을 수도 있을 것 같고, 지금 또 기사 봐보시면 이게 다섯 시에 오늘 나온 기사인데 신규 확진은 역대 최대로 이제 천이백칠십오 명 사 단계 검토라고 했는데, 아까 장중에 나온 기사 봐보면 뭐 정은경 그 질본 본부장이 뭐 이천 명대까지 갈 수 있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. 뭐 이천백사십 명까지 가장 확진 가능할 수도 있다. 그러면서 지금 코로나 막판에 장 후반에 거의 시세뿐만 아니라 마지막에 진 시스템인가요? 이게 신규 상장주인데 계속 눌려있다가 뭐 몇 번 시세 주고, 오늘 이제 뭐 식약처 승인 나-, 공시가 나오면서 식약처 승인 공시가 나오면서 이렇게 거의 장 후반에 막판에 막 올렸어요. 그래서 지금 진단키트들이 엄청 뭐 시젠도 그렇고 휴마시스도 시-, 시세를 줬고요. 뭐 신풍제약이 어, 몇, 지금 이틀 약간 횡보하면서 그림이 나왔고, 뭐 바이오니아도 지금 단일가인데 지금 이십 퍼센트 가까이나 올랐고요. 그래서 지금 뭐 이당, 이는 필요 없을 것 같고, 코로나 관련주로 대충 적어봤는데, 음, 일단 재택근무. 어, 지금 사 단계를 간다고 하면 무조건 이제 원격 근무가 될 거고, 아마 지금 고령화 시대이기 때문에, 어, 비트컴퓨터 같은 경우가 크게 시세가 안 났어요. 그래서 지금 한 바퀴 다 돌 수도 있다 하고, 지금 마스크는 좀 그렇고 손세정제 뭐 한국알콜이라든지, 음, 엠에이, 엠에이치 에탄올 같은 경우도 아직 시세가 안 나오긴 했는데, 지금 진단키트만 엄청 강하고, 뭐 대형 포장, 제지중 같은 거 오늘 조정이 살짝 나왔는데 하고, 게임주도 아직, 어, 엠게임도 뭐 흐름 나쁘지 않은 상태고요. 액션스퀘어 게임주들이 지금 계속 약간 오르고 있어요. 액션스퀘어 뿐만 아니라, 어, 썸에이지도 이제 데카로 뭐 사전 예약을 계속 한다고 해요. 뭐 룽투코리아도 있고요. 플레이위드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룽투코리아가 오늘 이십일선 찍고 올라왔네요. 아마 이게 지수 빠지면서 아까 빠졌을 거라고 보는데, 네, 역시 열한 시 때 이제 지수 빠질 때 빠지고 다시 올라온 모습이고요. 웹툰 관련주 최근에 이제 미스터블루가 흐름이 좋아요. 어제부터 이제 기관 투신 수급 들어오면서 지금 여기 요쯤을 향해 가고 있죠. 지지선인데 지금 만 이천 원 지켜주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, 디엔씨 미디어 뭐 우상향이죠. 키다리 스튜디오도 있고요. 하고 이씨에스 지금 시간에서 오르고 있고, 링네트도 오르겠죠? 하고 알서포트도 당연히 원격 하면은 시세를 주지 않을까 하고, 아, 교육주도 보셔야죠. 원격 직장인들이 재택근무를 하면은 이제 학생들이 안 갈 거 아니에요. 관련주로 뭐 와이비엠넷, 메가엠디, 뭐 비상교육, 뭐 아이비김영도 포함, 일자리로도 포함되고, 뭐 차트도 약간 고가권이고요. 일단 지금 와이비엠넷이랑 메가엠디가 좀 움직여주기 때문에 같이 메가엠디도 지금 요번에 일자리로도 엮이면서 이게 지금 신고가 구, 구간인가요? 신고가 구간이네요. 이제 칠천오백 원을 앞두고 있어서 신고가 뚫면 날아갈 수 있다. 지금 정도 어, 시간에 때 살짝 반응을 해주고 있는 것 같네요. 그렇게 하고 와이비엠넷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육주로만 움직이고 있어서 아직 전고점은 좀 먼 상태긴 하다. 한 지금 여기 부근 한 만 이천 원 뚫어주면은 만 삼천, 만 오천 원까지 찍으러 갈 수 있지 않을까. 일단 지금 저항 라인에 부딪혀 있는 거고, 만 천 원 깨면은 만 이천 원 오백 원까지 열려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메가엠디가 전고점 부근이라 일단 그 교육주는 와이비엠넷이랑 메가엠디 이렇게 둘이 움직이고 있고, 어, 하고 진단키트도 계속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쉽게 죽지는 않을 것 같고, 지금 야놀자 관련으로 사실 무근이라는 기사가 뜨면서 지금 많이 하락하고 있네요. 아주 아이비, 뭐 창투사 관련주들 다 빠질 것 같습니다. 그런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내일까지 뭐 코로나 하고 다음 주에도 계속 약간 이어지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들긴 합니다.
그래서 내일 또 코로나 그냥 지금 왔다 갔다 하시는 것보다 그냥 한 섹터 잡고 계신 다음에 가만히 계시는 게 돈 버는 거지 않을까. 피에이치씨도 오늘 상한가 갔는데 풀렸네요. 진단키트가. 피에이치씨가 지금 풀렸고, 한국파마도 치료제하고 신풍제약이 지금 사 퍼센트 가까이나 오르는 모습이 보여지네요. 뭐 아직 공시 뜬 건 없는데, 어, 랩지노믹스, 씨젠, 바이오니아, 어, 그렇, 진단키트가 지금 시간에서 빠지는 거면, 어, 다른 관련주들도 보셔야 될 것 같은데, 코로나가 한번 조정을 받거나 지금 신규 확진자가 별로여가지고 뭐 빠지거나 아니면 섹터 이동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코로나 자금 시간에서 빠지는데 다른 섹터로 돈 들어온 게 아직 보이지는 않아가지고, 어, 내일 한번 봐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지금 확진자 보시, 확진자 추이를 좀 자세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, 뭐 댓글이나 좋아요, 구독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